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여기는 진천 산골맛집 김선생이 오늘도 깊은 산속에 공주를 만나러, 비건빵을 굽는 공주를 만나러 왔습니다. 자, 안녕하세요 사장님.
안녕하세요.
와, 자, 요거 오늘 새로 신상품 많이 나왔죠?
네네.
자, 이거 우리가 다 먹을 거죠 지금?
네네.
이거 판매할 게 아니라 우리가 먹을 거니까 이쁜 얼굴을 좀 보여줬으면 좋겠어. 자, 마스크를 우리가 벗을게요. 야, 이거 다 우리가 다 소비하고 갈 거죠? 여기 밖에 있는 시식하는 사람들 다 줄 거죠?
네네.
그러니까 이거 마스크 벗을게요. 자, 그러면 뭐뭐가 나왔는지. 자, 먼저 아직도 비건에 대해서 모르는 사람들이 있더라고요. 도대체 비건이 뭔지.
비건은 동물성 식품을 전혀 사용하지 않고 오로지 자연에서만 나는 걸로 만드는 식품입니다.
곤충에서도 안 갖고 오죠?
네, 곤충, 뭐 꿀, 우유, 계란, 버터 이런 거 전부 사용하지 않습니다.
와, 그런 거를 믿어지지가 않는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한결같이 지금까지 싫다는 분이 한 분도 안 계시고 너무나 좋은 거를 소개시켜서 감사하다는 말만 지금 듣고 있어요, 제가.
네네네.
자, 그런데 신상품이 나왔다면서요.
네.
네, 한번 알려주시죠. 뭐뭐예요?
이번에 봄 상품이 새로 나온 게 있는데 이제 여기 보시면 봄나물빵 두 가지가 나왔고요.
네. 그게 뭐예요?
이거는 취나물이고 이거는 머위.
취나물하고 머위로 했어요?
네. 그리고 봄나물빵 두 가지 나오고 이거는 깻잎 바게트.
이야, 깻잎이요?
네. 깻잎 바게트.
와, 그렇구나. 그러면 요건 또 뭐예요?
이거는 단호박, 옥수수, 그리고 비건 치즈 들어가서 맛있어요. 달달한 깜빵입니다.
와, 지금 그러면 나머지 것도 우리 여기서 나오는 것들을 한번 알려주시죠. 이건 또 뭘로 한 거죠?
이거는 도토리 빵이고요. 이 알이 흑밀이랑 통밀로 만든 빵입니다. 이거 그리고 예, 도토리 빵도 엄청 고소하고 네, 담백해서 좋아하세요, 많이.
맛있더라고요, 저는. 인기 많죠, 그것도.
이제 이 반죽으로 이제 견과류를 붙여서 조금 더 고소하게 드실 수 있어요.
네네네. 와, 그렇게 한 거예요?
네.
자, 그 다음에 요거는 뭐죠?
이거는 바게트고요.
네.
이거는 크랜베리랑 호두가 들어간 바게트, 그냥 바게트. 이거는 검은콩 깜빵입니다.
아, 검은콩 깜빵이에요?
쥐눈이콩이랑 뭐 검정깨랑 그런 게 들어가서 엄청 맛있어요.
아하. 와, 그리고 요거는 늘 인기 있는 거.
네, 이거는 삼색 큐브고 삼색이빵 세 가지 맛을 다 같이 즐기실 수 있게 구성을 했고요.
그죠? 네, 요거.
이거는 팥빵인데 저희 팥빵은 유근피를 넣어서 이제 팥의 아린 맛이랑 쓴맛을 좀 줄이고 조청을 넣어서 단맛을 냅니다.
네, 네.
그래서 좀 깊은 맛이 납니다.
와, 요거는 좀 작게 만들고 요건 크게 만든 건가요?
아니요, 이거는 식빵이고요.
아, 식빵.
네, 이거는 큰 식빵이고 백미호두, 홍국, 그러니까 빨간 쌀이고 이거는 쑥이고 이거는 흑미 이렇게 네 가지가 있고요. 저희 쑥 식빵은 이제 이번 주부터는 햇쑥으로 다 저희가 채취를 해서 사용하고 있어요.
아, 그래요? 여기 함양에서 이 깊은 산속에서?
네네. 네네. 네, 저희가 직접 채취해서 다
이야, 대단하구나, 진짜.
사용하고
자, 그런데 저도 맛 좀 한번 봤으면 좋겠어요. 한번 뭐를 맛을 보면 좋겠나요? 한번.
먼저 봄나물빵 먼저.
네. 그럴까요? 한번 좀 먹어볼게요, 제가.
이거는 취나물이고요.
아, 그렇구나. 자, 한번 먹어볼게요. 아, 속에 봐봐요, 이렇게. 겉에는
취나물은 향이 정말 좋아요.
너무 좋아. 어머, 이거 뭐야?
이거는 머위.
머위!
네.
머위는 쓰지 않을까요?
근데 쓴맛이 저는 약간 쌉쌀한 맛이 나서 근데 그게 맛있더라고요.
근데 많이 써요?
그 쓴맛이 맛있어요.
아, 그래요? 한번 좀 잘라줘보세요. 큰 걸 먹어야지. <laughs> 머위빵?
네.
음?
생각보다 별로 많이 쓰지 않죠.
안 쓴데요?
네. 근데 이제 다 드시면 약간 쌉쌀한 맛이 좀 납니다. 뒷맛이 조금 쌉쌀한 맛이 나요.
뒷맛이. 근데 저는 어떻게 보면 취보다 더 맛있어 보인다.
아, 그래요? 저, 네.
여러분 취향이 다 다르겠지만 너무 좋아요.
저는 설명을 이제 취나물은 봄에, 아니, 지리산의 향이고 머위는 지리산의 맛이고 이렇게 두 가지로 이렇게 설명하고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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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와, 아, 진짜 너무 부드럽다. 응? 뭐 이 빵이야 뭐 인정한 빵이니까. 응? 근데 내가 너무 미안한 게 있어.
뭐요?
우리 구독자분들이 이거 사실 그랬다면서 남는 게 별로 없다면서요.
아, 저희가 너무 <laughs> 좋은 재료를 쓰다 보니까.
그래서 엄마가 그러시는 거예요.
네.
기운이 안 난다.
아, 아닙니다.
그런데 엄마가 설명을 잘하고 또 본인이 더 지금 좋은 먹거리를 많이 알리기 위해서 지금 더 참고 하시는 거죠.
네네, 맞습니다.
앞으로는 이걸 알려주고 그러면 정말 좋은 사람들이 나타나서 이 그거 뭐 저기 뭐지 이득 못 본 거 다 볼 수 있을 거예요.
네네. <laughs> 네.
응? 그래서 이 먹거리는 정말 여기만 진짜 이거 먹은 사람들이 한결같이 최고라고 그러거든요. 아, 너무 맛있어. 그리고 또
그래서 저희는 또 조청도 이번에는 머위 조청이 나왔어요. 머위를 정말 너무 많이 넣어가지고 진짜 진하고 네.
진해 보이는데요?
그리고 또 이것도 약간 쌉쌀한 맛이 나요.
아, 여기다 찍어 먹으면 돼요?
네, 이거 찍어 드시면 돼요. 조청은 이제 쌀이랑 엿질금으로만 만들어서 설탕 없이 만들고 있어요.
그래요?
네. 설탕 하나도 안 들어가고.
향이 이거는 진짜 저기 향이 머위 향이 확 난다.
맞죠.
이건 약이다.
네, 이건 정말 약이에요.
이건 약이라고 볼 수밖에 없는데. 와, 그 다음에
그리고 이제
예.
이거는 깻잎 바게트.
저희는 바게트랑 깜빠뉴가 진짜 많이 나오고 엄청 다 부드럽다고 좋아하시는데 이거는 이번에 새로 나온 깻잎 바게트.
네. 오! 깻잎, 어머, 이거. 아이고, 따끈따끈하네.
네,
어머, 이거 좀 봐. 세상에. 근데 저는 여기 빵 갖다가 다 얼리거든요. 얼렸다가 먹어도 내놨다가 그냥 먹으면 너무 맛있어요. 차곡차곡해도 맛있고 다 맛있대요. 근데 이거에 매력에 빠져서 못 헤어나요, 다.
맞아요. 얼렸다가 구워 드시면 맛이 거의 똑같아요.
어머.
깻잎 향이 나죠.
깻잎 향이 입안에 가득이야. 매일 그렇게 연구하시는구나.
<laughs>
어? 젊은 아가씨가 이렇게 이 산속에서 글쎄 이렇게 매일 이런 거 연구하고, 와, 힘들지 않아요?
아니요, 근데 저는 재밌어요. 네, 이제 계절마다 맨날 식재료가 바뀌니까 이거는 무슨 맛일까, 이건 무슨 맛일까 해서.
재밌어요? 그런데 요번에 뭐가 꾸러미가 또 나왔다면서요?
네, 이번에 봄꾸러미가 나오고 이제 선물하시기 좋은 선물 꾸러미도 나왔어요. 두 가지.
이건 선물 꾸러미예요?
네, 이거는 선물 꾸러미고요. 이제 어버이날이나 스승의 날이나 이제 5월에 선물하시기 좋게 좀 작게 다양하게 나왔어요, 구성이.
근데 여기 요 빵이 있네? 뭐가?
네, 그거는 이제 이것도 새로 나온 빵인데,
아, 이거 새로 나온 거예요?
네,
이건 뭐예요?
이거는 단호박이랑 옥수수랑 비건 치즈가 들어갔어요.
아, 그래요? 어머야!
그래서 이것도 좀 달달한 맛이라서
어머, 조금만 줘보세요. 어머야!
인기가 많더라고요.
맛있겠다. 오,
단호박이 향이 좋아요.
그 비싼 단호박을 너무 좋아.
달달하죠.
큰일 났네.
드시면 이제 옥수수가 톡톡 터지고 이 비건 치즈가 약간 치즈 고소한 향이 납니다. 그래서 맛있어요.
이렇게 새로운 걸 계속 개발해줘갖고 먹는 사람은 너무 재미있는 거예요. 응? 지루하지 않고.
네, 맞아요.
근데 이 꾸러미는 어떻게 파는 거예요?
꾸러미는 저희가 이 선물 꾸러미는
박스는 어떤 박스로 해요? 아, 여기다가, 여기다가, 이거 들어가는 거예요?
이제 박스에다가 네, 이건 4만 원.
그 얼마로 해요, 이거는? 그래도 괜찮으겠어요?
네네, 괜찮습니다.
우는 거 아니지?
많이 사주시면 됩니다.
<laughs> 납니다, 메로.
<laughs>
정말. 그 다음에 이건 도대체 뭐예요, 이건?
이거는 봄꾸러미고요.
네.
이거는 38,000원. 이제 새로 나온 빵 위주로 넣고 이제 기존의 손님들도 새로운 빵 한 번에 맛보시라고.
더 싸? 38,000원.
네, 38,000원.
그러면 요거랑 요거 선택할 수 있네요?
네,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범꾸러미랑 또 선물 꾸러미랑 두 가지 선택할 수 있네요.
선물 꾸러미. 네네.
4만 원짜리, 38,000원짜리.
38,000원.
그 두 가지 다 살라고 그러고 이거 지금 몇 세트를 지금 세일할 거예요? 몇 세트를 싸게 해주시는 거야?
저희는 이제 이것도 5월 한정이고 또 이제 선물 시즌 그 시즌에 파는 거여가지고 딱 50개에서 100개까지만 할 거예요.
그래도 100세트는 줘야 될 것 같다.
네, 100세트까지 제가 해보겠습니다.
해주실 거예요? 아유, 이뻐라. 내가 이래서 이뻐한다니까. 100세트 주실 거죠?
네네.
네. 정말 저 가슴이 저렸어요. 엄마가, 응? 딸내미가 엄마 이걸 팔았는데 팔기는 다 팔았는데 남는 건 없어요. 그랬다고 그래서 내가 마음이 너무 아팠어.
저번에 건강꾸러미를 진짜 많은 구독자분들께서 구매를 해주셨는데 저희가 막 약물 내리고 막 이렇게 하니까 그때는 조금 그랬습니다. 하지만 뭐 그분들이 또 재구매를 계속 해주시고 해서 괜찮습니다.
와, 이렇게 이쁜 마음을 가졌는데 어찌 여러분이 딴 걸 먹겠습니까? 이걸 먹지. 자, 그러면 저기 많은 분들이 응원해 주시죠? 전화 오신 분.
네네네.
그죠? 자, 여러분이 키워준 석주민 사장이 있다면 또 여러분이 키워준 여기 공주가 있습니다. 깊은 산속의 공주를 기억해 주시고, 와, 여기 저기 뭐지? 함양군에서도 많이 응원해 주신다면서요.
네네. 군에서도 많이 오셔서 응원도 해주시고.
그죠?
네.
군수님도 오셔서 응원해 주시고.
네, 교수님도 오시고.
이제는 여기가 아마 지금 군수님 잘 보고 계신지 모르겠는데 여기 좀 빨리 좀 크게 해주세요. 여기 우리 공주 좀 더 사람들 많이 좀 받게 해주세요. 자, 이제 요거로 이제 선물 세트 100세트 준다고 합니다. 여러분, 자, 우리는 서로 소통하고 상생하며 사람을 널리 이롭게 하는 마음으로 함께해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